자, 그리고 마지막 신드라로 마무리 짓나요?
네. 담원 조합이 좀 아, 예.
아,
카사딘으로 바뀌었네요. 이러면 리스크가 좀 줄어드는 느낌.
타잔 같은 경우가 그래서 카이네비렉사이가 과연 어느 쪽을 잘 파줄지 계속 좀 지켜보게 돼요.
네. 좀 경쾌한 것 같습니다.
네.
자, 서로 맞, 맞서는 거 처음이고요.
어, 일단 다 왔는데
네, 뭐 점멸 쓰거나 그러진 않았고,
밧줄 활용 좋았는데요. 교전이 이어질 것 같지는
바이퍼가 약간 그렇죠.
네, 오르는 아래쪽,
어, 예. 눈치 보고 있죠? 한 발 물러날 줄 알았는데.
네,
부패사슬 빠졌다 상대.
네.
그렇죠.
그게 근건데
자, 오른도 합류합니다. 그러면요.
이건 좀 봐야 돼요.
시원하게 한번.
예,
그리핀 입장에서 충분히 응징할 만합니다 이거.
네, 초면에 저 뒤쪽, 자, 캐년이 좀 맞았고요.
그래서 전령 체력 아직 좀 애매하고요.
음, 네, 캐년.
그리고 그 와중에 팔십사.
아, 뺏겼어요.
그래서 뺏었어요.
네, 협곡의 전령도 먹었어요.
와, 소드가.
자르반을 잘 때려놔서
네.
그렇죠.
성강타를 쓸 수밖에 없었어요.
네.
그 다음에
자,
그리고 지금
한 번 더.
추격합니까?
와, 그리핀!
네, 계속 잡고 있습니다. 한번 졸고 타워 쪽으로 갔으면 너구리를 때려줬고요.
예.
아무나 때려 고추도 체력 다 빠졌습니다.
이야.
자, 아래쪽에서 쇼메와 소드는 빠진데도 동료들 네 명이나 있는데 있어요 지금.
예.
이영만 주는 게 아닙니다.
어, 예.
카사딘 성장하니까 그 얘기가 아니에요.
그게 핵심입니다. 예. 보통 어우.
어, 이거 잠도 잘 자요. 잘 재워요 또. 한방 빵! 배신 맞아주고요. 자, 쌍권총 난사인데 이렇게 피해버립니다.
썩!
이러면은
이거 배신이
예!
터지죠. 예.
아, 가벼워요.
죽었어요. 예, 그러니까요. 예.
몸놀림이 지금.
아니 여기 왜
예.
와, 바이퍼.
바이퍼가 있냐라는 얘기가 나올 만하거든요.
예.
전성기를 맞이했거든요.
예, 어이구 고스트.
주요 캐리라인.
예, 그냥 성공 좋아요.
예, 어이구. 네. 이거 아, 끊기는 장면 나오면
그 다음에 연계.
네.
안 됩니다. 고스트.
자주 말씀드리지만
아.
전야 드래곤이라서 또.
아, 그렇죠. 이게 계속.
자요.
오, 옆구리!
와.
옆구리각!
빵!
예. 그 다음에
그리고
네, 바로.
와, 이거 들어가면서 너구리, 일단 너구리 쪽 바로
마크 들어갔거든요.
네, 궁을 섞고 살짝 먹이고
어흥!
어휴, 바로 잡고.
바로.
와, 이거 구도를 엄청 예쁘게 잡았거든요.
네.
이러면은 바루스가 넘으면 다 정,
순식간에 두 명 잡았어요, 지금요.
그렇죠.
다 정리되는 거예요.
네.
카사딘이 여기서 뭘 할
네.
자, 유카리 고스트 바로
수 있겠어요, 어차피.
와!
끊어주고 더블 킬.
그리핀!
본대가 쓸려서.
야, 그리핀!
와. 또 카사딘만 남았어요.
예, 그러니까 이게 카사딘이 아니라 그 어떤 미드라고 쳐도 따지고 보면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구도예요.
또 카사딘만. 예. 그렇죠.
그런 장면이죠.
아, 그렇군요. 그러니까 미드 날려버렸습니다, 결국은요. 그리고 병력도 와서 미드 또. 미드에 이어서 bottom도.
십육!
와, 십육!
온!
네. 이게 뭔 차이가 있을지.
예.
자, 선수들이 죽습니다.
꽝!
선수들이 죽어요.
예, 일단 정비했다가
스트레스 죽고.
쓰레쉬
정비했다가
예.
죽었고요.
또.
예, 아이, 에이, 아, 한번 들어가는데 예, 바로
와,
왜 자꾸
탈출.
그리핀!
죽어요?
그래서
쪼메와
그리핀!
그래서
쪼메 일 데스.
지금 일!
예.
와, 일!
우물로.
이거 일 킬도 안 주는 건가요?
네.
예, 그래서 카사딘 십육 뭐 와봐.
네. 십육 렙.
뭐 십육 찍으면 뭐가 달라?
그렇죠.
와!
훈장 달았냐?
점프 뛰어봐, 점프.
네.
예. 점프 잘 뛰네.
그거 해봐, 그거, 그거거든요.
예.
그거 해봐.
위협적이진 않습니다.
그렇죠.
점프가 잘
그거 해봐!
어어.
뛰는데. 아, 디딩 두둥땅.
아! 아! 아, 예, 일 킬을 하긴
예,
그래도 예, 이렇게.
했는데.
오, 킬을 만들었습니다.
예.
예.
역시 십육 카사딘.
어, 저 바이퍼 잡았어요. 하지만 에이스가 떴고 넥서스를 날립니다.
와.
와, 이십칠 분에 야, 사 연속 매치를 거뒀던 담원을 꺾습니까?
지지.
치즈.
그렇죠.
무난하게 그냥 예, 고르게 계속 골드 격차가 벌어졌었고 승리는 그리핀이었습니다.
예. 뭐 교전이 많았던 게임은 아니에요.
예.
You looking at a champ. You looking at a champ. Hey, all I do is win.